네, 이제 이 시간에는 그 조선업에 대한 시리즈 영상의 첫 번째 이제 시간으로서 이 조선업 투자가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몇 개의 영상에 걸쳐서 이 조선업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일전에 이제 찍은 영상들도 충분히 투자를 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은 이제 앞으로 찍을 영상들은 조금 더 이제 세분화해서 잘게 좀 쪼개보려고 합니다. 어떤 카테고리로 할지 아직 뭐 이렇게 명확하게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직관적으로 좀 떠오르는 것만 나열을 해보면은 이제 오늘 다루게 될 조선주 투자가 어려운 이유, 그리고 이제 조선 주가가 이제 급등락을 하는 이유, 또 이제 중고 선박 시장, 뭐 컨테이너선의 전망, 그리고 또 이제 철광석과 중국 조선업의 상관관계, 또 고부가 선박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회가 될 때마다 중간중간에 좀 개별 기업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에 더해서 조선주에는 언제 투자하는 게 좋을지 이런 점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한 한 조선산업에서 파생되는 개념들을 다 살펴보려고 하는 만큼 이 조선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할 예정인 분들은 이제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학습을 해 놓으시면은 좀 꽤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이 조선업 투자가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조선업은 이 전 세계 경제를 대변하는 업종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 그 전 세계 경제를 대변을 한다는 건 이 원자재 시장하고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말이고, 그리고 또 이제 원자재 시장과 관련이 있다는 건 전 세계 선박의 화물 수요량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조선 업종만 제대로 이해를 해도, 제대로 공부를 해도 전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이제 조선업이 어려운 두 번째 이유는 현재 국내 조선사들의 매출의 대부분이 이 해외 의존적인 구조를 띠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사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작년 9월을 기준으로 이제 현재 국내 조선사 수주의 한 80에서 90%가 이제 해외 선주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로 흔히 조선업에 투자를 하려면 이제 환율을 봐야 한다는 얘기가 이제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현재 그 선박을 주문하는 고객들을 보면 이제 유럽 국가들이 대부분인데, 이제 이런 유럽 국가들의 선주들은 유로화, 그리고 이제 자국의 로컬 통화를 달러로 바꿔서 이제 한국 조선소에 이제 주문을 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선박, 그러니까 배는 이제 국내에서 건조가 되죠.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선박을 건조하는 과정을 보면 거의 한 90%에서 100%로 이 원화로 자재들을 구매해서 작업을 합니다. 물론 이제 외국에 로열티를 지급을 하거나 또 외국산 부품을 사오는 경우들도 있지만, 이제 어지간한 부품들은 창원이나 울산, 그러니까 이런 곳들에서 생산된 것들이 이제 조선사로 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제 월급도 원화로 주죠. 외국인 노동자라고 할지라도 이제 한국에서 일하기 때문에 원화로 지급을 합니다. 따라서 이제 이걸 보면 이제 배를 주문하는 사람은 유로화를 가지고 달러로 바꿔서 주문을 하고, 그리고 주문을 받은 국내 조선사들은 이제 원화로 한국 돈으로 선박 건조 원가를 계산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일반적으로 조선업은 이제 환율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유로화 대비 달러화의 가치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이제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이제 알아야 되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사실 이제 우리가 보통 환율이라고 하면 뭐 달러화 환율, 그러니까 뭐 1달러에 1,000원이냐 1,100원이냐, 그러니까 이런 것만 가지고 이제 보는 경향이 많은데, 일반적으로 이제 외환 시장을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사실 이 8개 통화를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8개 통화가 있는데, 여기 이제 한국은 사실 메이저 통화가 아니죠. 여기 한국이 빠지고 뉴질랜드 통화가 추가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유로, 파운드, 엔화, 위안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움직임을 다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 변동 환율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제 조선업에 투자를 한다는 건, 그리고 이제 조선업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캐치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세계 경제의 변화를 읽고 그로 인한 환율 시장의 변화, 그리고 이제 그에 따른 원자재 시장의 변화를 보면서 접근을 한다는 걸 이제 의미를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론적으로 볼 때 조선업에 대한 제일 좋은 투자 방법은 나중에도 자세히 다루겠지만은 이제 좋아질 시그널을 미리 예상해서 들어가서 기다렸다가 나오는 시점도 미리 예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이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이 조선업은 봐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복잡하고 투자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또 이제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조선업에 대한 투자, 그러니까 조선업 투자에 대한 메커니즘과 툴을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알아놓으면 이 세계 경제의 변화라던가 뭐 원자재 시장의 변동, 뭐 환율 시장, 거기에 따른 다른 업종의 변화까지 같이 볼 수 있는 안목이 길러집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대로 알면 단순히 이제 조선사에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세계 경제와 이제 자산시장의 변화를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산업에 이제 투자를 한다고 이해를 해도 되는 것이죠. 차트를 하나 보실까요? 이제 보시는 거는 그 현대미포조선의 월봉 차트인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한번 정식으로 다룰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기에 조선산업은 뭐 슈퍼 사이클이다. 그래서 이제 한번 사이클이 오면 3년 정도는 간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시죠. 그럼 이제 이 차트를 보면은 그게 맞는 말일까요? 아니면 틀린 말일까요? 일단 차트를 보면 이제 2005년부터 2007년 말까지 이제 좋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5, 6, 7, 그러니까 총 이제 3년짜리 사이클이라고 하지만은, 근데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대부분 이제 2007년 이 시기 때부터 이 시기, 그러니까 2007년 때부터 주가가 집중적으로 올랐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하락하는 이 시기도 보면 이 장대 음봉 3개는 2007년 하반기에 하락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3년짜리로 알고 있지만은 반년 만에 오르고, 주가는 반년 만에 오르고 반년 만에 하락하는 1년짜리 사이클인 것이죠.
그럼 이제 슈퍼사이클은 3년이라고 하는데 주가는 왜 1년 내내 오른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급등락을 하고 또 그 이후에 보면 이렇게 몇 년씩 잠수를 타는 걸까요? 이걸 설명하기 전에 그 전에 먼저 이제 지난 2000년대 초중반 이제 이 시기에 이 조선업의 슈퍼사이클 로직을 보면, 이거는 그 앞선 영상에서도 한번 길게 설명을 했지만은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경제 성장의 엔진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2000년대 초중반을 보면 중국의 이제 경제 성장률인데요. 거의 매년 이제 10% 이상씩, 그러니까 두 자릿수 성장을 했고, 또 이제 세계 공장 역할을 맡다 보니까는 원자재 수요도 급격하게 늘어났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슈퍼사이클의 이유는 아마 이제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 당시 인플레이션의 주 요인은 바로 이제 유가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 유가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긴 하지만은 이 2000년대 초중반만 하더라도 유가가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는 강도는 이제 엄청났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당시 대부분의 업종을 이제 유가랑 차트화시켜서 비교를 해보면 대부분 높은 이제 싱크로율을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제 지금 2022년도에도 유가가 오르고, 그다음에 2000년도에도 유가가 이제 오르고 내릴 때 다른 점이 있는데, 이제 2007년, 그러니까 이 유가가 크게 하락하기 전에 2007년 전에는 유가가 상승을 하면 대부분은 이 중동 국가들이 오일머니를 통해서 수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름으로 번 돈으로 이제 본인들 국가에다가 투자를 해서 인프라도 구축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산업으로도 좀 전환을 시키겠다고 하는 등 이런 원대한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제 갖가지 플랜트를 발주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내 조선사들에게도 이제 선박 발주 같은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2007년에 이제 그 돈으로 이제 만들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제 2008년 이때를 보시면은 2008년에 이제 미국에서 처음 셰일가스가 발견이 되고, 그리고 이제 2010년대 이후로 미국은 러시아랑 사우디를 제치고 이 석유 매장량 세계 1위 국가가 되면서 지금은 석유 시장의 중심이 중동 국가들이 아니라 이제 미국으로 넘어오기 시작합니다. 당장 이제 셰일가스 전까지 큰 석유 소비 국가였던 미국은 이제 셰일을 통해서 자국 생산, 자국 수요로 이제 바뀌게 됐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두 번째 큰 손이었던 중국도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제 대부분의 원유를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이제 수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러시아로 바꾸게 되면서 중동은 서서히 영향력을 잃게 되고, 그 말은 중동 국가들이 발주했던 선박들의 수주가 이제 감소함을 의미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 과거 구소련 시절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때가 이제 소련 시절인데 어마어마하게 이제 원유 생산도 하고 판매도 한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현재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석유 생산량의 4분의 3을 수출을 하고요. 그다음에 생산량의 3분의 2가 이제 유럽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이 특히 이제 독일이 이 러시아한테 쩔쩔매는 이유가 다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또 정리를 해보면 현재 원유, 그러니까 전 세계 수입 국가 1등과 2등 국가인 미국과 중국은 중동산 석유 의존도를 낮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아무리 유가가 오른다고 한들 중동 국가들은 그 돈을 본인들이 다 가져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옛날처럼 플랜트 사업을 하거나 이제 배를 발주할 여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 과거 유가가 오르고 내리고의 로직만을 가지고 현재 이제 조선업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온도 차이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여기까지 이제 조선주 투자가 어려운 이유랑 그 다음에 달라진 조선주랑 유가 관계를 좀 살펴봤는데, 이제 내일은 이 과거와 현재 조선주 투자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조선주 투자 난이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남은 하루 마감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